야, 나라, 내가 자리 많이 만들어줄게.
나도 외로워.
나 전화 좀 엄마가 얼마 전에 봐줬는데 서른여덟에 나한테 갈 것 같대.
어? 야, 뭐야, 소름 돋아!
오늘은 햄버거를 먹을 거예요, 여러분. 어제 새벽에 너무 햄버거가 먹고 싶은데 너무 참았어. 그래서 오늘 눈 뜨자마자 햄버거를 시켜야겠다 해서. 근데 햄버거가 되게 부실하다. 양파, 불고기, 양상추 한 개, 빵 끝. 예의상 이 빵은 안 먹을 겁니다. 음, Good, good. 아메리카노. 오늘 점심을 달고 짜고 커피까지 때려 넣었으니까 저녁은 되게 오늘은 좀 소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짠! 오늘은 비빔국수를 했어요. 요즘에 이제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김치보다는 오이를 넣어서 조금 아삭한 식감을 좀 내보려고 했고, 제가 지금 비빔장은 요 비비드 저당 비빔장 이거 하나 넣으면 끝이거든요. 쭉 이제 삼 개월 뒤에 다시 이제 건강검진을 또 해야 돼요. 혈당이 좀 내려갔나? 그런 걸 봐야 돼서 지금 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저당 비빔장으로 만족을 할 겁니다. 짠! 음, 완전 새콤달콤. 저처럼 뭔가 혈당을 낮춰야 되거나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신 분들은 오이, 계란, 그리고 국수면도 밀가루가 아니라 쌀로 만든 국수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조금 죄책감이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되세요. 오늘은 학주랑 산책하면서 유산소를 해보려고 합니다. 다녀올게요. 아! 학주야! 아! 아주 뛰어! 아주 뛰어! 아주! 둘이 뭐 하는 거야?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학주씨, 학주씨, 갑시다. 신본보 학주씨, 갑시다. 꼬질, 꼬들꼬들.
뛰어! 아주 뛰어! 어! 아쭈! 아쭈! 어! 아, 산책 끝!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더러워. 학주 더러워. 오늘은 친구 집들이 겸 이제 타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외로워. 야, 나라, 내가 자리 많이 만들어줄게.
나도 외로워. <laughs> 나도 외로워. 집들이 도착. 재밌게 놀고 올게요. 네. 아? 안녕하세요. 어머, 여, 어머.
물티슈, 물티슈 한 번만 주세요. 물, 아, 나 물티슈 없다.
어머, 여자, 여자, 여자의 향기 너무 좋아.
야, 지 왜 이렇게 좋아?
어머, 여자, 여자의. 으? 야, 그 이런 게 안 좋은 카드야. 어, 이런 게 안 좋은 카드야.
<laughs> 어떡해.
이게 너무 별론데?
지금 소름 돋았어. 홍민진, 나 진짜 소름 돋았어.
가야겠다, 야.
같이 지금
좆됐다.
야, 악수하지.
좆됐다.
조금 한두 살은 조금 땡겨도 돼.
서른여덟, 뭐 너도 막.
응.
서른아홉. 왜냐면은 나 전화 좀 엄마가 얼마 전에 봐줬는데 서른여덟에 나한테 갈 것 같대.
어? 야, 뭐야, 소름 돋아.
나 진짜 이런 거 맞추는 게 너무 싫어.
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. 나의 비밀 정원.